다음 경기 ULRUTO higg 아쿠마 버디가 될 확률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 아 역시 음.
아, 버디.
최근에는 버디 맛이더라고요. 자, ULRUTO와 higg 선수의 경기.
네.
사실 버디의 나라라고 불릴 정도로 버디 유저가 많았던 또 국내 유저 풀이었는데 언젠가부터 이제 버디 유저들이 하나둘씩 이탈하기 시작해갖고 약간 팍처럼 됐어요.
네.
그러니까 좀 이제 에, 최고의 버디와 최고의 팍만 한 명, 한 명씩만 남고 어, 나머지 이제 다른 캐릭터 찾으러 갔다 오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음. <laughs> 네. 지금 장풍을 뚫기가 예전보다 확실히 어려워졌기 때문에 좀 많은 버디들이 그때쯤 이탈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이거 스턴 직전.
그러니까 이러면은 아쿠마가 좋을 게 없긴 하거든요. 현재까지는
아, 근데 자리를 너무 쉽게 바꿔가지고 또 바꿨어요. 이런 거 내주면 안 되는데. 자, 스턴 직전.
어렵습니다. 약발 그리고 바로 머리로 받아버리면서 higg 선수 첫 번째 라운드 가져갑니다.
최대한 게이지를 수급하기 위한 움직임이었습니다.
다른 거보다 higg 선수는 그 참 착실한 플레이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버디 유저들이 그 좀 굉장히 극단적으로 나뉘는데 모험을 많이 거는 플레이어도 있고 아니면은 정말 안작손만 백만 번씩 하는 유저들도 있고 그러는데 higg 선수는 좀 성실한 플레이어 중에 하나예요.
네네. 음. 네. 약간 밸런스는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higg 선수. 이거 스턴 마무리 되겠죠?
이번엔 ULRUTO 선수의 마무리입니다.
굳이 이엑스를 사용할 필요까지는 없었을 것 같지만 아무래도 살아, 혹시라도 살아남게 된다면 불안하기 때문에 게이지까지 투자하는 모습.
중발 강손.
이게 근데 ULRUTO 선수가 방금 전 라운드를 좀 쉽게 가져갔다고 해서 상황이 좋은 건 아니에요.
예, 그렇죠.
higg 선수한테 게이지가 너무 많습니다.
약손 툭 때리고 중발 장렬로.
네.
아 이번에는 whiff punish가
higg 선수도 whiff punish를 상당히 잘하는 선수긴 하거든요. 다만 이제 아쿠마한테는 그 기회가 별로 안 올 수가 있는데
아우, 이러면은 장풍 던지기 진짜 싫거든요.
장풍 잘못 던지면 게임 끝납니다 이제.
예,
자, 약손? 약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laughs> 너무 좀 싸게 때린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 reversal 예측 두 번 잡고 이러면 아쿠마 충분히 할만합니다.
Reversal?
일순 청격도 있고요.
오! Backdash!
일순 청격 backdash 잡았어요! higg 선수.
ULRUTO의 승리로 마무리가 됩니다.
야, 이거는 <laughs> higg 선수의 명백한 미스라고 봐야겠죠. 실수. 예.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네네.
하고 있었을 때 backdash가 좀 늦게 나갔거나 또는 이 버디가 backdash가 느리기 때문에 뭐 발생한 일 같죠.
네. 근데 higg 선수 입장에서는 뭐 기상 승룡이나 뭐 이엑스 승룡 이런 것도 좀 무적기도 생각을 했어야 되고 거리를 벌리는 게 베스트였는데 그 타이밍에 일순천격은 좀 생각을 했어야 되지 않나.
예,
예.
맞습니다. 자, 강발
자, 좀 중발 들어갔고요.
왔어요. 들어올리고 파동권.
저거리에서 파동권이 이제 반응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전보다 버디가 많이 어렵습니다. 자, 노림수 괜찮았는데 거리 조절
아유, 아수라 성공 오히려 좋아.
정말 좋죠 이건.
네, 마무리는 안 돼요.
선. 네.
힘들어요. 아, 그
어, 콤보 드랍.
좋지 않아요.
아, higg 선수 최근에 다른 캐릭터들을 하더니 버디가 약간 이상해졌나요?
네. 강발 crush counter setup입니다. 아이고, 잘 돌렸는데.
예, 이타. 아, 또 backdash?
약손. 그러나 higg 선수가 이번 라운드는 잘 뺏어왔습니다.
만약에 일순천격 나 이번에도 나왔으면은 좀 위험할 뻔했죠.
중발 강손,
자, 게이지 상황은 똑같고
강발 강손,
점프
대공치고. 오우, 너무 아파요.
자리 바꿨네요. 약간 자, 서로 지나가면은 오히려 higg 선수한테 상황이 좋죠.
자풀 게이지 다 있기 때문에 한 방 노려볼 수 있는 히그입니다.
네. 이제 중손 같은 거 한번, 어?
좀 이상하게 맞긴 했거든요.
저게 뒤강손 주입인데, 야!
마무리해요. 장풍을 근거리에서 쓴다고 반응을 못할 거란 생각은 이제는 어렵죠.
그리고 저 거리가 정말 반응을 하기 어려운 거리보다는 약간 뒤쪽이었기 때문에 higg 선수가 좀 여유롭게 버튼을 떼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또 브론 같은 경우에는 전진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예, 좀 믿고 쓸 수 있죠.
네네. 손끝에만 걸려도 들어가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세트 스코어 일 대 일 만들고 있는 두 선수. 강손.
이제 저 서서 버디에 서서 중발이나 서서 강손을 쳐내기 위해서 뒤강손 주입을 많이 사용하는 건데
네.
이러다가 이제 또 들어가고요. 일단 노림수 자체는 잘 통하고 있습니다. ULRUTO 선수.
근데 이제 버디가 거기에 맞춰가지고 또 앉아 강발 같은 걸 또 멀리서 내밀면은 상황이 뒤집힐 수가 있거든요. 견제, 견제 상황이.
그렇습니다. 강손, 약손 툭 치고. 아, 그러나 ULRUTO 선수도 충분히 좀 대응을 잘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약손 카운터 중발도 그렇고 중발 중발 카운터도 그렇고 지금 상당히 좋아요.
마무리예요. 이렇게 해서 ULRUTO 선수가 매치 포인트.
ULRUTO 선수도 지금 폼으로 마스터를 간 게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 가지 카운터 상황에서 콤보를 잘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얼그마와는 상당한 점수의 격차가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higg 선수도 지금 패배하고 싶은 생각 전혀 없거든요.
네네. 그렇죠. 이제 랭크의 계급의 차이란 무엇인가?
아, 게다가 지금 그 버디 유저들이 예전에 굉장히 많은 좀 혜택을 받던 앉아 중손 대공이 많이 너프가 되었다라는 사실들을 역가드 공격으로 보여줬습니다.
네네. 아, 그렇죠. 앉아준손 그래서 지금도 예전처럼 칠 수는 없고 그나마 이제 상대가 거의 머리 위에 있을 때 그 타이밍에 써야 좀 들어가죠. 어?
오!
실수?
네. 근데 지금 higg 선수도 막 뭘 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잘못 맞으면 가니까.
네네.
밀어내는 ULRUTO.
지금 이엑스 게이지를 투자하는 판단이 좋은 판단일까요, ULRUTO?
중발 파동권 여기서 끝내고 싶은 ULRUTO. higg 선수는 일발 역전을 기대합니다.
이게 야!
약손, 야, 걸렸어요. Thank you죠? 완전 thank you입니다.
중단!
중단. higg 선수 마지막 라운드까지 몰고 가는데 성공합니다.
마지막에 ULRUTO 선수가 앉아중발을 내밀어 봤는데 그 절묘하게 박스가 피해지면서 피해졌습니다.
이러면 구석이에요.
이 상황은 higg 선수한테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반응 안 되면 어렵습니다.
이거 두 번 더 나올 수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히그는 반응이 되고 ULRUTO는 지금 반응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자, 그래도 whiff punish 좋았고요.
오, 잘 기다렸어요.
네.
아이, 밀어버렸습니다.
트리거!
이거 엄청 세게 건 거거든요, higg 선수가.
뭐 트리거에다가 게이지 하나 소 투자했기 때문에 작은 게 아니죠.
한방 싸움, 한방 싸움.
야!
으 비볐고. 오, 장풍 예측이거든요.
파도. 네. 분리벤저 조심해야 되고 점프 뛰면 안 됩니다 지금.
캔 깔아놓고. 오, 중발!
오? 몰라요 이러면?
백대시 피했고 다시 한번 캔 깔고 갑니다. 갑니다.
야, 아니!
가요. 앉아 중발 하단을 막지 못하면서 higg 선수의 승리로 마무리가 됩니다.